안녕하세요. 경기민요 김지안입니다. 네, 오늘 2교시 때 배워볼 곡은 경복궁 타령입니다. 네, 경복궁 타령은 조선 말기 흥선대원군이 오랫동안 황폐한 채 내려오던 경복궁을 중건할 무렵부터 불려진 선소리 타령으로 이제 남자분들이 많이 불러주셨던 곡이에요. 그래서 조금 남성다운 게 특징입니다. 네, 경복궁 타령 한번 들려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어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을축사월 갑자일에 경복궁을 이루길세. 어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도편수의 거동을 봐라 먹통을 들고서 갈팡질팡한다. 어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laughs> 선창복창 가보겠습니다.
네.
경복궁 타령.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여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시작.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이. 아, 왜요, 왜요?
<laughs> 꼭 이렇게 하셔야 하나?
아, 뭔가 리듬을 다 필을 알아야 돼서. 네.
<laughs> 너무 이게 조금 남자다운 곡이기 때문에 좀 남성적이게.
네.
네.
남성적이고.
남문 이렇게 하지 말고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좀 이렇게 남자답게 할게요.
아,
네.
충분히 남자다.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네, 박자 맞춰서 갈게요. <laughs> 네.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시작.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파루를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산천이.
밝아온다.
네, 맞아요. 밝아온다.
밝아온다.
네, 그렇게 낮아지시면 안 돼요. <laughs> 힘차게 밝아온다.
네. 밝아온다.
네, <laughs> 너무 애기 같은데? 밝아온다. 온다.
밝아온다.
네, 그거예요. 네. 발성이 이게, 네, 경기민요는 딱히 없어요.
바루를
발성이.
남문을
그냥 좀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laughs> 생기는 거라 음정이랑 시김새가 더 중요해요.
네.
민요는.
네.
배에다 힘을 딱 주시고 판소리 할 때 복식호흡 배우셨던 거 기억하시죠?
근데 옷이 작아서.
<laughs> 그걸.
네.
그리고 민요는 좀 밝게, 밝고 크게, 네, 힘차게, 그리고 음정.
네. 네. 네.
음정에서 시김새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네.
그리고 남문을 열고 전에 원래는 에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네, 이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어려워요. <laughs>
에,
그렇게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에가 아니고 에 위에서 에.
에, 에,
네. 네, 소리를 끝으로 보낸다는 식으로.
네.
소리를, 네.
에, 좀 쉽죠?
네, 아니요. <laughs> 밑에서부터 단전에서 끌어올려서, 네, 벽 끝으로 보낸다는 느낌.
에,
네, 맞아요. <laughs> 소리가 점점 작아지시면 안 되고.
네.
에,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시작.
에,
에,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에, 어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시작. 에, 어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로다.
에, 어야. 네, 에, 어야.
아,
에, 어야. 네, 에, 어야.
에야여야, 에어야,
<laughs> 에, 어야. 어야 붙일게요. 시작. 에, 어야.
에어야,
네, 그렇게 붙일게요. 시작. 에, 어야.
에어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얼얼얼거리고 로다.
로다.
네, 그건 잘하시네요.
네.
경복궁 타령 같은 경우는 1절은 이렇게 남문을 열고 이렇게 낮게 시작하는 경우, 낮게 시작하고 2절에는 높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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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높이는구나.
네. 그리고 또 3절 같은 경우는 토편수에 하시고 4절 같은 경우도 단산봉황은 네. 뭐 부르는 사람 마음이지만 <laughs> 부르는 사람 마음이지만 대부분은 1절은 낮게 하고 2절은 높게 네, 부르는 게 특징이에요.
올라간다. 아, 네. 네. 올린다고 하셨죠?
네. 을축사월 갑자일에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네.
시작!
을축 4월 갑자일에.
와는 완전히 다른 곡이네요.
<laughs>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봤어요.
<laughs> 완전히 다른 곡을 하셨어요. <laughs> 작곡하시네요.
<laughs> 네. 네.
<laughs> 혹시 펜 같은 거 있으시면은 쓰시면서 이제 하시면 되게 좋아요.
네. 아, 네.
네, 네, <laughs> 네.
그럼 여기 보시는 분들은 펜으로 쓰면서 해볼게요. 네.
왜냐면은 이게 음정을 모르면 모르거든요.
그러네요.
경기민요 같은 경우는 네, 그래서 한 펜으로 쓰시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한번 가볼게요. 다시. 을축사월 갑자일에 시작.
을축 4월 갑자일에.
4월 갑자일에 경복궁을 이루길세 경복궁을 이루길세 네. 경복궁을 이루길세 경복궁을 이루길세.
네.
네, 잘하시네요. 뒤에 부분은 잘하시네요.
영혼 없으셨어요?
<laughs> 을축사월 가볼게요.
네.
같이 시작. 을축사월 갑자일에 경복궁을 이루길세 어야 헐널널거리고 방아로다. 여기는 마지막 후렴은 달라요. 경복궁 타령이.
아, 네.
네, 마지막 후렴은 어야 홀롤롤거리고 방아로다 이렇게 끝나거든요.
와, 3단이네요.
네, 3단 고음.
와. 와.
<laughs> 아이유 3단 고음이 아니고, <laughs> 네, 민요 3단 고음.
네. 민요 3단고.
<laughs> 네네네.
네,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가볼게요. 네.
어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와, 어려웠어요.
네.
네.
네. <laughs> 경복궁 타령은 이제 선소리, 산타령 부르시던 분들이 부르던 곡이라 이제 남자분들이 많이, 많이 불러주셨대요. 그래서 그 남자답게 씩씩하게 그리고 또 경쾌하게 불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